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혹시 뒤에 영상으로 가슴소리라는 노래 그 그림이 나갔나요? 아, 어떤가요? 저는 아, 제가 안 보여서. 아, 예. 자, 지난 공연, 작년 공연처럼 락 타임은 없어요. 그래서, 아니요. 그렇지 않아도 저 베들레헴 때문에 굉장히 고민이 많아서, 에, <laughs> 올해는 이게 안 되겠습니다. 올해는 저도 자제하려고 굉장히 애를 쓰는데 아까 잠깐 예, 실수를 저질렀습니다. 용서하시기 바랍니다. 음, 지금, 예, 이제 뭐 락 타임은 아니지만 그 전에 여러분들 제가 공연 때 들려드렸던 팝송 중에 새로운 곡은 일단 두 곡 준비했고요. 두 곡 정도 준비했고, 처음에는 이전에 저랑 함께 하셨던 분들은 기억나실 거예요. 퀸 노래, 또 나머지는 비밀이에요. 들어보시면 들려드릴게요.